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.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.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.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.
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.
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.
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.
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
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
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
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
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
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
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.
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.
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.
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.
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.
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.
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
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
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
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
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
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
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.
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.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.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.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.